AIG.
입원이 많은 환절기입니다. 첫날부터 입원비 보험 일기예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부산에서 맹장염으로 10일 동안 입원한 이분은 60만 원을 보장받았습니다. 광주에서 서울에 세 번째 입원한 이분은 세 번 다 입원비를 받았고, 서울의 이분은 다른 보험에서 입원비를 받고 AIG에서 또 받았습니다. 제주도에선 한방병원까지. AIG 첫날부터 입원비 보험, 수천 가지 질병에 입원 첫날부터 매일 6만 원, 사망보험금도 최고 3억까지, 40세라도 월 19,940원이니까 전국은 입원비 걱정 없이 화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 전화세요. 080-3040-400. AIG 띠링띠링. 중년 이후엔 어떤 보험이 더 유리할까요?
첫날부터 첫날부터
첫날부터 입원비.
첫날부터 첫날부터 입원비.
진짜 첫날부터 돼요?
입원 후에 이보다 더 기분 좋은 보험이 있을까요? AIG 첫날부터 입원비 보험. 수천 가지 병에 입원 첫날부터 매일 6만 원, 사망보험금 최고 3억.
첫날부터 첫날부터 입원비.
080-3040-400.
첫날부터 입원비.
40세라도 월 19,940원이니까 지금 전화하세요. 080-3040-400. AIG 띠링띠링. 보험이 여러 개인 분들도 주목!
한 달을 입원했어요. AIG는 첫날부터 매일 6만 원을 주더라고요.
전 올해 세 번째 입원했는데 세 번 다 보장해줬어요.
다른 보험에서 입원비를 받았는데 AIG에서 또 받았어요. 큰 힘이 됐죠.
골절까지 되는 줄은 몰랐는데 너무 고맙죠.
입원비 걱정 없으니까 마음까지 가벼우시죠? AIG 첫날부터 입원비 보험. 수천 가지 병에 입원 첫날부터 매일 6만 원. 사망보험금 최고 3억. 40세라도 월 19,940원이니까 지금 전화하세요. 080-3040-400. AIG 띠링띠링.
전화 안 받고 뭐해?
나 퇴원할래. 집이 편해.
아픈 사람이 왜 그래? 아, 누가 당신 보고 돈 걱정하래?
입원비 걱정 첫날부터 AIG에 맡기세요. AIG 첫날부터 입원비 보험. 입원하는 첫날부터 매일 6만 원을 드리고 몇 번을 입원해도 다른 보험에서 입원비를 받아도 또 드립니다. 혹시 큰일을 당하면 3억까지, 부부가 가입하면 10% 할인됩니다. 월 19,940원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주세요. 지금 전화하세요. 080-3040-400.
AIG 띠링띠링.
AIG.
입원한 분들께 물어보세요. 오늘도 AIG 앞으로 온 감사 편지가 많은데요. 남편에게 입원비 보험을 들어준 주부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
남편이 한 달을 병원에 입원했는데 어머, 진짜 매일매일 첫날부터 6만 원이 나오는 거 있죠?
전 입원비로 30만 원 나왔는데 AIG에서 96만 원 나왔습니다.
정말 큰 힘이 됐겠네요.
다른 보험에서 입원비 받았는데 AIG에서 또 나온 거 있죠?
딸 덕에 한시름 놨지. 벌써 세 번째인데 매번 입원비가 나오더라고.
AIG 첫날부터 입원비 보험. 수천 가지 질병에 입원 첫날부터 매일매일 6만 원, 사망보험금도 3억까지. 40세라도 한 달에 19,940원이니까 지금 전화해보세요. 080-3040-400.
AIG 띠링띠링.